안녕하세요. 하루 한마디 이탈리아어, 저는 비올라입니다. 오늘은 커피 마실래처럼 뭔가를 마실래, 먹을래, 뭔가를 제안하는 표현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커피 마실래는 이탈리아어로 Ti va un caffè, Ti va un caffè. 직역을 해보면 너에게 커피가 오니, 한 잔 땡기니, 너 커피 마실래 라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Ti va 다음에 명사, 그러니까 음식이나 음료를 넣으면 그거 마실래, 그거 먹을래 하는 표현이 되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너 커피 마실래? Ti va un caffè? 그러면 우리 배웠던 caffè latte를 카페 자리에 넣으면 너 라떼 마실래? 하는 표현이 되는 거죠. 한번 입으로만 읽어볼게요. Ti va un caffè latte 하면 라떼 마실래? 하는 표현 가능하겠죠? 그러면 이번에는 아이스크림 먹을래 하는 표현 해볼게요. 아이스크림은 이탈리아어로 un gelato이고요. 젤라또도 이탈리아에서 커피만큼 유명하죠. 그러면 우리가 방금 배웠던 문장 ti va 다음에 un gelato만 붙여주면 아이스크림 먹을래 하는 제안하는 문장이 되는 거죠. 같이 읽어볼게요. 너 아이스크림 먹을래? Ti va un gelato? Ti va un gelato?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뭐뭐 먹을래? 뭐 마실래? 할 때 ti va 다음에 명사 제안하는 표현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차오!